안녕하세요, 결앤울입니다. 라이온 브랜드 코튼실을 사용했으며 코바늘 오 호를 사용했어요. 시작을 새우뜨기로 만들어 가방의 입구부터 시작할 거예요. 사슬 한 개를 만들고 살짝만 잡아당겨 줍니다. 꼬리실을 바늘에 걸고 걸었던 코만 실을 끌어와 빼주세요. 이렇게 두 개의 사슬이 되면 짧은뜨기 한 개를 해줍니다. 여기서 바늘이 걸려있는 측면으로 살짝 돌려볼게요. 이렇게 한 개의 사슬에 바늘을 넣어주면 처음 꼬리실을 걸었을 때와 똑같은 모양이 됩니다. 그럼 왼쪽에 한 개의 사슬만 실을 걸어와 빼주세요. 다시 두 개가 나왔을 때는 짧은뜨기 한 개를 해줍니다. 짧은뜨기를 한 후 바늘에 고리 하나만 걸렸을 때 또 살짝 돌려 측면에 두 개의 고리에 바늘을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세 가닥이 걸리면 두 가닥만 실을 끌어와 빼주고 두 가닥이 남았을 때 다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바늘에 고리 하나만 남으면 다시 측면으로 돌려 두 가닥의 바늘을 넣어 과정을 반복합니다. 반복을 하면 왼쪽처럼 만들어지는데요. 두 가닥씩 빼주는 것이 사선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처음 시작만 측면에 한 가닥이었고 다음부터는 계속 두 가닥씩 넣게 됩니다. 실을 끌어올릴 때는 여유롭게 빼주세요. 실의 방향을 줄기의 옆면이라 생각하시면서 끌어올리세요. 바늘과 실이 만들어지는 방향으로 향하게 하는 것은 작은 디테일이지만 완성도가 다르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측면에 생긴 가로코가 사십 개가 되도록 해줄 건데요. 위아래 방향이 약간 어긋나기 때문에 일단 대략적으로 사십에 가까운 숫자를 만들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된 상태에서 위쪽에 가로 고리가 사십 개가 남아야 해요. 전체가 사십 코이며 좀 더 크게 하시려면 짝수로 늘리면 되세요. 꼬리실을 아래쪽으로 향하게 해놓으세요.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을 해서 몸통을 만들어 나갈 거예요. 아래쪽이 가방의 입구가 되고 몸통을 만들면서 가방의 밑면까지 만들어지는 겁니다. 첫 코에 빼뜨기를 해서 연결을 해주세요. 꼬리실로 연결을 해주면 입구가 마무리가 됩니다. 꼬리실에 돗바늘을 끼워 보이는 두 개의 사슬에 넣어줄게요. 바늘의 방향을 아래에서 위로 넣어 실을 빼줍니다. 그리고 영상처럼 가로코를 한 개 덮어 씌워 같은 곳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안쪽으로 바늘을 넣고 살살 잡아당겨 주세요. 이제 안쪽에서 실을 왔다 갔다 한 후에 실을 끊어줍니다. 연결 부분이 어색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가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
본격적으로 가방 패턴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사슬 두 개를 먼저 만들고 긴 짧은뜨기 사십 개를 해준 다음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같은 코에 바늘을 넣고 긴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와 두 가닥을 바로 빼면 짧은뜨기가 되고, 실을 끌어온 후 다시 실을 끌어와서 왼쪽에 한 가닥만 빼주고 두 가닥이 남았을 때 다시 실을 끌어와서 한꺼번에 빼주는 것이 긴 짧은뜨기예요. 첫 코를 표시해 주세요. 다시 실을 끌어와 한 가닥만 빼고 다시 두 가닥을 빼주는 것을 반복합니다. 전체 한 단을 긴 짧은뜨기로 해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긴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코스링을 빼고 첫 코에 빼뜨기를 해줍니다. 한 단을 뜨고 입구 정리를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사이즈를 재어보면 안쪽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사슬 두 개를 만들고 두 코를 모아뜨기 하면서 변형을 시켜줄 거예요. 이 단 사슬 두 개, 모아뜨기 한 개, 사슬뜨기 한 개를 총 이십 번 반복합니다. 사슬코를 만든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온 후 그대로 옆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옵니다. 이렇게 세 가닥이 되면 보통은 한꺼번에 세 가닥을 다 빼주는데 두 가닥을 먼저 빼주고 다시 실을 끌어와 나머지 두 가닥을 빼주세요. 그리고 사슬 한 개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실을 끌어오고 다시 옆에서 실을 끌어온 후 두 가닥을 먼저 빼고 다시 실을 끌어와 빼줍니다. 그리고 사슬 한 개를 해주세요. 이렇게 두 코를 한 코로 줄이기는 했지만 다시 사슬 한 개를 해주어 전체는 사십 코가 그대로 됩니다. 두 코씩 패턴이 반복되기 때문에 크기를 조절할 때 꼭 이의 배수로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세로선이 하나 보이는데요. 사실 이중 느낌이 나는 이 세로선 때문에 또 가방을 만들게 되었어요. 만약 사슬 한 개 하는 걸 잊는다면 이중 느낌의 세로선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세로선이 안 보이죠? 모아뜨기를 한 후에는 사슬 한 개를 잊지 마세요. 이 단을 끝까지 떠주세요. 마지막 줄임코를 한 후에도 사슬 한 개를 해줍니다. 사슬 두 개 위에 있는 코가 첫 코가 됩니다. 빼뜨기를 해주세요.
모양을 잡아주면서 해주세요. 세로 라인이 없는지도 확인해 주세요. 삼 단 사슬 두 개를 만들고 긴 짧은뜨기 사십 개 그리고 빼뜨기를 해줍니다. 사슬 두 개를 먼저 해주고 이제부터 긴 짧은뜨기를 윗면에 V사슬이 아닌 패턴의 사이사이로 넣어줄 거예요. 긴 짧은뜨기 한 개를 한 후 세로선이 있는 양옆 공간에도 하나씩 긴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모아뜨기 패턴 사이에 긴 짧은뜨기 두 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삼 단을 긴 짧은뜨기로 채워주세요. 마지막 공간엔 긴 짧은뜨기 한 개만 해줍니다. 빼뜨기를 해주고 다시 모아뜨기 사슬 한 개의 패턴을 반복합니다. 이렇게 처음 새우뜨기를 한 부분이 입구가 되어 나중에 마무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이 단, 삼 단을 한 세트로 총 열 번을 반복해 주세요.
모아뜨기 한 패턴이 열 개가 되어야 돼요. 이 단, 삼 단을 열 번을 반복한 후에 마지막 단에 긴 짧은뜨기 한 단을 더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사슬 두 개를 만들고 같은 자리에 긴 짧은뜨기를 한 후 전체 사십 개를 떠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긴 짧은뜨기는 윗면의 V자 사슬에 바늘을 넣고 떠주세요. 빼뜨기를 해주면 몸판 만드는 것은 완성이 되었어요. 이음새가 보이는 곳이 측면으로 향하게 하여 접어주세요. 옆 라인을 따라 다른 컬러로 마감을 해주기 때문에 이음새 부분을 측면으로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이제 아래쪽을 연결을 시켜줄게요. 얇고 가벼운 가방이라 바닥면을 따로 하지 않았어요. 빼뜨기만 한 상태에서 사슬 한 개를 만들어줍니다. 바늘 딱 접은 상태에서 안쪽에 있는 사슬에만 바늘을 넣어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밑면 빼뜨기를 할 때 너무 촘촘히 하지 마시고 여유롭게 힘을 조절해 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잘 보시고 빼뜨기를 해줍니다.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안쪽으로 실을 빼내어 촘촘한 부분에서 돗바늘로 왔다 갔다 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손잡이 가방은 여기까지 진행하시고 손잡이만 달아주시면 돼요. 깔끔하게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색을 바꿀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마지막 바로 전 단계에서 실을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한 패턴이 완성이 되는데요. 실을 끌어오지 않은 바로 전 단계에서 멈추고 새로운 실을 끌어와 패턴을 완성시키는 거예요. 실을 살살 잡아당겨 느슨해지지 않게 하고 빼뜨기를 해서 연결을 시켜줍니다. 꼬리실들은 감싸가면서 함께 떠주세요. 그리고 패턴을 계속 만들어갑니다. 중간에서 먼저 사용한 실은 잘라주세요. 그럼 다시 회색 실로 또 바꾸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모아뜨기 사슬 한 개일 때 색상을 바꾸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사슬 한 개를 하기 전에 멈추고 새로운 실을 가져와 사슬 한 개로 패턴을 완성합니다. 그대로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제 긴 짧은뜨기로 단을 떠줍니다. 자연스럽게 색이 바뀌었어요. 손잡이 가방을 만들거나 색을 바꾸고 싶을 때 참고하세요.
손잡이 가방도 똑같이 코수만 사십이 코로 시작해서 몸통을 만들었습니다. 그레이 실로 뜨다가 실이 부족해서 블랙으로 바꾸었는데 더 예쁜 것 같아요. 손가방으로 만드실 때는 손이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게 끈을 길게 만들어주세요. 손잡이를 앞뒤가 다르게 만들어도 예쁜 것 같아요. 열심히 몸통을 만드시고 손잡이와 마무리는 이 편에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